제품들이 제가 그때서부터 제품 개발을 해서 지금은 95% 이상이 국산화 시켰고, 조달청 우수 제품을 잔디 보호 매트를 등록을 시켜서 전국 골프장은 물론이고 전국 지자체 공원에 많이 설치되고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잔디학회에 따르면 전 세계 잔디 산업의 시장 규모는 약 80조 원, 이 중 국내 시장은 약 1조 3천억 원 정도로 최근 들어 국민생활 수준 향상과 체육시설 확대 등으로 인해 그 수요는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일단 시각적인 효과를 많이 느낄 수 있고요. 그리고 설치해 놓은 뒤로는 그전에는 흙바닥에 맨바닥에 앉아서 놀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 잔디 보호 매트를 설치해 놓으니까 거기에서 그냥 맨바닥에 깔고 앉아도 습기도 안 올라오고 흙도 안 묻고 거기 뒹굴어도 되고 그렇죠. 가족 단위로 와서 거기서 이 음료수도 나눠서 먹고 그런 공간으로 굉장히 활용을 잘 하고 있다고 봅니다.
Y자형 2층 다밥 저항 구조로 설계된 기업의 잔디 보호 매트는 밟았을 때 가해지는 힘이 전체로 분산되기 때문에 각종 충격으로부터 잔디를 보호하고 탄성이 좋아 땅에 깊게 파고들지 않으므로 잔디가 자연스럽게 보호 매트와 일체화되어 잔디의 생육이 가능하다.
이런 제품들은 다른 회사에서 많이 생산하고 있으니까 하지 말아라. 다른 거 하는 게 좋지 않느냐. 지금 하고 있는 것만 해도 충분한데 뭐 하려고 이것도 하느냐. 하지 말아라고 했을 때 저는 아니다. 이런 것은 내가 더 잘 만들 수 있으니까 내가 한번 해보겠다 해서 현재까지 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보너스로 주어진 것이 조달청 우수 제품으로 등록되는 거였습니다.
간편한 시공과 유지보수 비용 절감 효과로 전국 지자체들의 설치 문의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기업은 일본, 호주, 미국 등 잔디산업 선진국에도 제품 수출을 진행하며 대한민국의 기술을 널리 알리고 있다.
2층 구조로 설계를 해놓고 굉장히 만족스러워 했는데 특허 소송을 해서 소모한 시간도 8년여 세월이 이렇게 있었고, 그 과정에서 회사는 더 튼튼해지고 더 다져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그것보다 더 좋은 제품이 지금 개발이 돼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한 2030년, 2040년대까지도 승승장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제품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Y자형 2층 다압 저항 구조의 잔디 보호 매트를 개발. 국제 발명 특허를 받으며 국내를 넘어 해외로까지 기술력을 입증한 사람들. 국내 잔디 산업의 발전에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이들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를 보낸다.